낭만은 비효율입니다. 비효율적인 챔피언, 비효율적인 빌드. 그럼에도 그 속에서 의외의 가능성을 발견해내는 것. 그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낭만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낭만을 찾아 나서는 걸 좋아하는 유저였죠. 물론 대부분의 연구들은 실패로 끝나긴 했지만
선정수 요네 이딴 걸 누가 해?
의외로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선구인수와 정복자 마스터이가 있었죠. 그리고 이들은 자연스레 발젭을 대표하는 낭만으로 자리 잡게 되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이템의 변경, 새로운 룬의 등장으로 찰나의 낭만은 서서히 자신의 자리를 잃어갔죠. 그로부터 무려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현재 그 어디에서도 과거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게 됐고 같은 시각 저는 욕을 먹고 있었죠. 3년 동안 다 변했는데 <laughs> 욕 처먹는 것만 안 변했어요. 여느 때와 같이 마스터이를 들고는 욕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째선지 제 손에는 아주 오래전 잊혀진 선구인수와 정복자가 들려 있었는데요. What the fuck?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약 2달 전 공속 제한이 해제되던 날이었습니다. 카정에서 이득을 보며 시작한 게임. bottom에서도 더블 킬을 따냈죠. 그렇게 돈을 모아 제가 1코어로 구매한 아이템은 다름 아닌 구인수였는데요. 엥? 무슨 구인수가 1코어? 싶으시겠지만 사실 이날 저는 패치된 공속 3.0을 체험해보기 위해 아이템을 단순히 공속이 빠른 순서대로 사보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그러니 구인수가 57%의 공속으로 1코어가 되었고 이후로는 펜덴, 마체가 들어오는 그냥 예능용 빌드였습니다.
펜덴이 공속도 빠른데 왜 2코어예요?
라고 생각하셨다면 아주 정확히 보신 겁니다. 말 그대로 이 템트리는 바로 그 실수에서부터 시작된 거였으니까요. 구인수의 공속을 착각해 1코어로 구매하게 된 선구인수. 그리고 이 선구인수는 개인적으로 추억이 좀 있는 아이템이었죠. 한때는 저의 핵심 아이템 중 하나였지만 아이템이 또 한 번 변하게 되면서 가격이 비싸지고 쓸데없는 주문력이 다시 추가되는 등 자연스레 잊혀지고 말았는데 오랜만에 이 선구인수를 다시 쓰고 있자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구인수 실전성 있나? 선구인수 하는 사람 있나?
이에 사람들은 지금은 쓰레기라 안 쓴다. 대충 너무 약하다. 가성비가 구리다. 굳이 그걸 왜 하냐? 라는 인식이 강한 듯 보였습니다. 이에 저 역시도 추억은 그저 추억일 뿐
구인수 참 애증의 아이템이다.
선구인수에 그닥 큰 기대는 하지 않았죠. 어디까지나 이건 예능용 템트리. 적당히 공속 3.0만 찍어보고 그냥 끝내려고 했습니다. 분명 그러려고 했는데
왜 세지? 아, 이게 센 거야. 뭐야 이게. 계산이 안 돼. 딜 가늠이 안 가. 선구인수. 맞짱의 타이밍?
사람들이 입을 모아 쓰레기라고 말한 것 치고는 선구인수의 데미지가 그렇게 약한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뭔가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부족하다는 느낌이 안 들었던 거죠. 다리를 잡을 때에도,
가자, 선구인수 힘을 보여줘. 구인수 다 쌓고 이
한타를 할 때에도
받아라 3.0! 손이 안 보이지 그냥. 손이 안 보이지.
왜인지 체감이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이런 예능용 템트리가 통하는 일반 게임이었던 만큼 속단하긴 일렀는데요.
아, 피했다. 벼락! 와, 손이 안 보여 그냥. 날아가봐.
그럼에도 이를 통해 선구인수의 작은 흥미가 생긴 저는 실질적인 성능 테스트를 위해 실전 랭크 게임에 투입해보기로 했습니다.
아니 재밌는데 근데 선구인수 빌드?
그리고 이곳에서 선구인수는
와우!
매우 훌륭했죠.
아니 근데 선구인수 체감 되게 괜찮아 이거.
딜이면 딜, 공속이면 공속, util이면 util, 뭐 하나 부족한 게 안 느껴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새로운 빌드의 가능성, 심지어 한때 내가 즐겨하던 선구인수에게서 보이는 그 가능성에 심장이 뛰기 시작했죠.
그럼 원래 안 뛰었냐? 어떻게 살아있었냐?
그런데 여기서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건 이 구인수가 왜 이렇게까지 센 건지 명확히 알 수가 없었다는 건데요. 쓸데없는 주문력에 다른 스펙이 뭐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 분노라기에는 치와와가 빡친 수준의 점점다리 데미지. 단순히 구인수와 마스터의 시너지 하나로 딜이 이렇게까지 나온다고 싶었습니다. 뭐 평타 사이클이 변한다든지 그로 인해 고정 데미지를 더욱 많이 넣을 수 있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구인수의 맞짱 능력을 보다 명확하게 느껴보기 위해 top으로 향해봤습니다. 그런데 하필 상대로 신짜오를 만나버렸죠.
아, 신자오.
개인적으로 신짜오보다는 단짜오나 짠짜오가 더 좋은데 하하하. 혹시 모를 부시 대기를 노려 우르르 달려봤습니다. 하지만 짜오는 부시가 아닌 타워 앞에서 가만히 서 있었는데요. 이건 낚시의 기회였습니다.
아니면 야야야 내가 유인해올게.
일부러 타워를 맞아 우리 팀이 있는 부시로 유인하는 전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뭐해? 와!
<laughs> 야, 아니 나 얘 진짜 이 새끼 뭐야? 아니 쳐다보는 척도 안 하다가, 아니 나는 제가 그래서 뭐 다른 라인 보고 있나 그냥 찍어놓고 딴 거 하고 있는 웹툰 보고 있는 줄 알았어.
그래도 곧바로 러브샷 만들어냈습니다.
잡았다.
그러곤 6레벨에도 또 한 번 킬을 따냈죠.
너 이제 스킬 없잖아. 이거지. 너 스킬 없잖아.
그렇게 구인수가 완성되자 곧바로 맞짱을 한번 떠봤는데 개셌습니다.
와, 개쎄. 이거 진짜 invisible something이라니까.
솔직히 인정이잖아요, 이거는. 아니, 세잖아 그냥. 그럼에도 왜 센지 정확히 설명은 할 수 없었지만
이게 진짜 이 데미지랑 이 고정 데미지랑 구인수 시너지랑 2타 시너지랑 이때 폭딜이 진짜로.
이건 보이지 않는 무형의 무언가, Invisible something. 그게 바로 현재의 선구인수 마스터였습니다.
와, 진짜 개빨리 갔다 오네. 모르겠다. 다이브 쳐 그냥. 구인수만 나오면 내 인생이 달라진다. Invisible something.
이쯤 되면 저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인수는 그리 좋은 딜템이 아니지만 마스터이 한정으로는 다르다는 것을요.
아, invisible. 왜 이렇게 세? 진짜 왜 이렇게 세?
둘 사이에 보이지 않는 그 유대감. 게임이 끝난 뒤엔 궁금한 마음에 방금 전 노틸의 스펙을 바탕으로 구인수와 몰검의 데미지를 비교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별 차이가 안 났습니다. 같은 평타량의 데미지 차이가 꼴랑 이 정도라면 선구인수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보였죠. 이날을 기점으로 저는 선구인수를 맹신하게 되었고 좀 더 본격적인 템트리 연구에 들어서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1코어 구인수. 네, 문제가 많아 보여요, 그죠? 데미지에 대한 의구심은 해결했다 쳐도 아직 커다란 문제점이 하나 남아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곡궁과 곡괭이를 완성한 시점부터 구인수를 뽑아내기까지 약 1,400원의 골드가 묶이게 된다는 점이었죠.
이 개빡치는 고석.
저 명작입니다.
어쩌라고요?
읽어보시라고.
앞으로 이 비효율적으로 보이는 템트리를 믿고 나아가기 위해선 이 부분을 제 자신에게 설득시켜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고민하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마스터이는 언젠가 구인수를 구매해야 한다. 여러분도 다 구인수 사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구인수를 1코어에 사든 2코어에 사든 3코어에 사든 마스터이는 언젠가 필연적으로 골드가 한 번은 묶이게 된다는 건데, 그러면 언제 어디서 교전이 일어날지 모르고 안정적인 jungling이 어려운 중후반보다는 다들 라인전 하느라 보다 정적이고 내 계획 아래에 동선을 짜기가 더 쉬운 초반에 묶이는 편이 더 낫지 않나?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캠프가 더 비싸지는 것도 아니고 킬이 더 비싸지는 것도 아니고.
우리 팀 야스오는 비싸지는데?
아무튼 일반적인 골드 수급량의 차이가 없다면.
아니, 잠깐만요. 라이엇 패치한다는데요?
뭔 패치요?
킬 이제 비싸진다는데요?
또 영상 다 만들어놨다니. 예, 뭐 어쨌든 기본적인 골드 수급처에 큰 차이가 없다면 중후반보단 차라리 초반에 묶이는 편이 더 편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방학 숙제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어차피 우리는 숙제를 해야 돼. 그러면 마음 편하게 방학 시작하자마자 끝내버리는 거지. 무누알? 그리고 이는 저에게 꽤나 설득력 있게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니 구인수를 1코어로 사는 것에 대해 불편한 마음이 사라졌죠. 그렇다면 이제 2코어를 고민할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구인수를 올린 만큼 바로 크라켄을 가자 싶었는데 딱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다면 바로 체급이 너무 낮다는 점이었습니다. 요즘같이 어린애들이나 이런 체급으로도 게임 잘하지. 이제 저처럼 슬슬 한쪽 눈 안 보이고 손가락 관절 굳기 시작하면은 쉽지 않습니다, 이게.
병원 가라.
개인적으로 이 2코어 시점에 이 나약한 몸뚱아리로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불편함을 자주 겪었던 만큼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마땅한 아이템이 없을까 고민하던 중 눈에 보인 아이템이 하나 있었죠. 바로 선체 파괴자였습니다. 이미 쓸 사람들은 다 쓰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한데 저는 몰검을 스킵한 만큼 이 선체와 구인수의 시너지를 단 2코어 만에 맞출 수 있었는데요. 깡 체력이 무려 500. 버릴 거 하나 없는 훌륭한 옵션. 누구랑 다르게.
저 명작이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 고유 효과인 선장이었습니다. 챔피언과 구조물을 대상으로 한 다섯 번째 기본 공격에 크라켄처럼 추가 데미지가 발동되는데 일반적으로 선체를 구입하는 챔피언들은 이 추가 효과를 막 돌리기는 어려운 편입니다. 하지만 구인수 마이라면 얘기가 달랐죠. 패시브 2타와 구인수의 추가 평타 덕에 그 어떤 챔피언보다 더 높은 선체 가동률을 지녔는데 심지어 이 선체가 알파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 마스터이가 알파를 챔피언에게 튕기기만 하면 곧바로 선체를 발동시킬 수 있었죠.
와, 아깝다.
물론 이 선체가 알파에 발동되는 경우에는 데미지가 좀 많이 깎인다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뛰어난 가동률의 이 선체는 마스터이로 하여금 체급과 데미지를 동시에 갖출 수 있는 최적의 아이템이었고 공속의 부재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었던 게 1코어 구인수가 제공하는 공속은 무려 57%로 웬만한 공속템 2개치의 공속이었습니다. 거기다 심지어 최근엔 궁극기의 공속까지 버프를 먹었으니 여기에 치속을 얹으면 선체 하나에서 공속이 빠진다고 불편할 게 없었죠. 물론 이 선체가 아쉽게도 챔피언과 구조물에만 발동되다 보니 다른 템트리에 비해 jungling은 좀 느려지는 감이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체급을 갖춘 뒤 3코어로 크라켄을 올려보니
5타의 선체와 3타의 크라켄 그리고 구인수. Oh shit! 개꿀잼.
이속적인 시너지 플러스 선체와 함께 터지는 5타 3타의 미친 추가 피해 파티가 가능했고 4코어로 거드락까지 올려보니 결과적으로 체력 3400에 미친 공성 파괴 병기 전차가 탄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 기준 꽤나 이상적으로 보이는 마스터의 탄생이었죠.
<laughs> 여기 어디야?
물론 3코어부터는 상황에 따라 더욱 적합한 아이템을 구매하겠지만 적어도 1, 2코어만큼은 확실하게 제 취향에 맞는 명확한 템트리가 정립된 듯 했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강심, 미더덕, 해신작쇼 등을 템트리에 넣어가며 추구해온 안정성이 드디어 가장 적합한 방향으로 갖춰진 느낌이었죠. 그리고 제가 이런 안정성을 그렇게 추구해온 이유로는 그냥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의 마스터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불안정한 체급으로 단순히 죽기 전에 최대한 딜을 많이 우겨 넣어야 하는 타임 어택형 마스터이보단 보다 안정적인 체급을 바탕으로 더욱 끈질기게 싸우는 걸 좋아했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스킬 트리를 정리하고 룬을 정리하던 중에 그만 바꿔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던 마스터이 뒤에는 언제나 정복자가 뒤를 받쳐주고 있었으니까요. 선구인수까지는 어찌저찌 이해를 한다 쳐도 정복자만큼은 정말 비효율의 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번에 정복자에게 기회를 한번 줘볼 만하다고 생각한 이유로는 우선 왠지 이번 템트리와 시너지를 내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정복자는 교전이 길어져야 효율이 나오는 룬이고 길어지는 교전에서 길게 살아남기 위해선 기본적인 체급이 받쳐줘야겠죠. 그런데 마침 이번 빌드에서는 선체를 통해 꽤나 이른 시점에 체급을 갖출 수 있으니 길어지는 교전, 길어지는 생존, 그만큼 더 길어지는 정복자 발동 시간 유남생. 그리고 또 하나의 가장 큰 이유로는 치속이 예전 같진 않다는 점이었죠. 치속이 정복자를 완벽하게 대체했던 그날의 치속은 무려 깡으로 공속을 90%나 제공하는, 심지어 공속 제한을 뚫고 사거리까지 증가하는 미친 룬이었습니다. 뭐야 이거 다시 봐도 이상하네. 이는 어줍잖은 낭만 따위가 비빌 수조차 없는 압도적인 무언가였죠.
그러나 최근 리메이크를 거친 치속은 압도적인 공속이 메인인 룬에서 공속을 상당 부분 걷어내고 추가 피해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춘 룬으로 변화되었는데 이 정도면 정복자를 다시 한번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었던 겁니다. 물론 현재 템트리에서 치속이 꽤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도 했고 굳이 치속을 내려가며 억지로 정복자를 기용할 만큼의 메리트는 전혀 없었지만 발잽식 연구가 늘 그렇듯 그냥 한번 다시 해보고 싶었습니다. 정복자의 활용 가능성을, 보다 든든해진 체급에 그 뒤를 받쳐줄 정복자, 이를 통한 플레이에서의 안정감과 보다 과감한 전투, 그 속에서의 끈질김, 그 끝에 한 틱의 생존, 그걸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이로써 모든 준비를 마친 저는 본격적인 실전 랭크 게임만을 앞두고 있었고 그렇게 기대감과 함께 돌린 게임에서 욕을 먹고 있었던 겁니다. 와우, 엄청난 복선 회수다, 그죠? 욕을 먹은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제 티어에 비해
응애, 나 아까 에메랄드.
매칭이 좀 높았죠.
응애, 아 뭐야 여기 어디야?
휴면 강등을 당한 뒤 오랜만에 돌리는 랭크 게임이긴 했습니다. 물론 매칭이 높을 거란 건 알고 있었기에 미리 일반 게임에서 한참 연습을 해오긴 했다만 시작부터 레드를 뺏겨버렸죠. 아니 방금 전까지 레넥과 이곳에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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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요. 아 저도요. 아 저도요.
이러고 있었고 심지어 레드가 나오기 직전까지도
저기 바람돌이 한 입만? 한 입만? 안 돼요. 한 입만? 안 돼요.
이러고 있었는데 카직스가 여기 들어와 있을 줄 어떻게 알았겠냐고요 내가. 시작부터 예상치 못한 상황에 봉착한 저는 결국 정글 리듬이 깨져버렸고 나름 합리적인 카정이라고 생각한 부분들에서 전부 죽게 되며 욕을 먹기 시작했던 거였죠. 그렇게 저에 대한 여론은 걷잡을 수 없이 안 좋아져갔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곤 사과밖에 없었죠. 이로써 실전 랭크 게임 테스트 첫 판은 최악의 시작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기서 멈출 수 없었기에 조금은 무거워진 마음과 함께 다음 판으로 향했죠. 전판엔 정말 예상치도 못한 1렙 카정에 제 정글 리듬 자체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이번에야말로 무난한 성장을 목표로 했죠.
아 씨발!
그렇게 또다시 터져버린 게임. 서렌이 올라왔죠. 그러자 곧바로 시작되는 마피아 게임에 당당히 impostor를 자처하며 나름 좋은 플레이를 해내긴 했다만 게임을 뒤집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또다시 패배.
개꽁승 좋아요. 아싸 이겼다.
그리고 그 다음 판엔 시작과 동시에 팬미팅이 열렸죠. 이럴 때일수록 자신감이 중요했던 만큼 저는 당당하게 캐리를 선언했고 이에 아리는 똥을 싸겠다고 받아치는 꽤나 유쾌한 시작. 진짜 싸면 어떡하냐. 그래도 bottom gank.
더블 킬에 성공해내죠. 앞선 판들과 비교하면 가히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었던 스타트. 무난하게 완성된 구인수와 함께 지속적으로 득점을 해냈습니다. 그러던 중 우리 정글에서 상대가 튀어나왔죠. 일단 명상으로 데미지를 한번 받아낸 다음 곧바로 궁을 키고 뛰었습니다. 일반적인 마스터이라면 별다른 저항도 못하고 죽었겠지만 지금은 선체의 하위템과 비스킷으로 200 이상의 체력이 확보된 상태였던 만큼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은 뒤 사일러스 돌진에는 알파, 그리고 사슬은 명상으로 댐감을 해내며 끝까지 빨아들였고, 이러면 아리가 돌아오는 구슬을 점멸로 에이의. 그래도 상대를 깊게 빨아들인 만큼 결국 전부 마무리해내는데 성공해내면서 왠지 이대로라면 이번 판은 무난할 것 같았습니다. bottom 교전으로 이어지는데요. 시작은 bottom 로밍을 간 사일러스를 쫓아 아리와 함께 달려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bottom의 뛰어난 피지컬로 사이를 잡아내는데 성공했고, 하나 둘 합류하기 시작한 상황에 저희는 숫자가 많았던 만큼 조금 과감한 교전을 볼 수 있어 보였죠. 저는 천천히 상황을 살피기 시작했고, 위쪽에서의 교전에 저는 아래쪽에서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암베사 컷! 기세를 잡은 저희는 상대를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아리의 매혹이 빗나갔고 추가적인 이득을 보긴 어려워졌기에 하나 둘 빠지기 시작하는데, 저는 이쯤에서 명상으로 상대를 한번 빨아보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타워가 코앞이었던 만큼 성공하면 이득, 아님 말고의 느낌이었죠. 여기서 갑자기 누가 뿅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닌 이상 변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제라스와 진의 4타를 명상으로 막아본 뒤 예상치 못한 진의 W는 점멸로 피해줬는데 그 순간 가장 먼저 죽었던 사일러스가 다시 나타난 거였습니다. 알고 보니 저희가 다같이 빠지던 중 사일러스는 뒤태를 탔고 죽어있던 판테온을 제외한 저희 그 누구도 사일의 텔포를 인지하지 못했었죠. 결국 이에 제대로 당해버리고 마는데 현재 사태의 원흉으로 또다시 마스터이가 지목된 거였습니다. 근데 방금 전 상황이 마스터이 하나 때문이라기에는 죄송. 그래도 사과는 잘하는 편. 그러나 이로써 또다시 채팅창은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죠. 잠시 후 저는 칼날부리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때 미드를 보니 세라핀이 물렸길래 뒤늦게 합류해 나섰죠. 그러자 사일러스의 세라핀 궁이 대박이 나버렸고 하나씩 죽어나가는 팀원들 사이에서 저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나마 리신은 잡아냈다만 또 한 번 마무리가 나오게 되면서 게임의 분위기가 안 좋아졌죠.
그리고 방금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번 한타에서는 마스터이가 잘못한 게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가 뭐 먼저 나서서 꼬라박은 것도 아니고. 하지만 이미 미운 털이 박혀버린 탓일지 이번에도 역시나 화살은 저에게로 향했고, 이건 저도 어이가 없었죠.
여기 양궁장이냐?
하지만 사과는 잘하는 편. 심지어 여기서 나온 이 채팅은 아까 전 top에서 2대2 할만했는데 왜 안 왔냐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였는데, 이것도 진짜 억울한 게 top에 리신이 보인 순간 이미 저는 미드 지나 늑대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근데 상식적으로 마스터이가 여기서 어떻게 top을 지원가요? 뭐 입에서 초장거리 레이저포라도 쐈어야 되나요?
와, 3년 만에 레지스틸 마냥 꺼기기가기가거기 부아.
저도 당연히 게임을 이기고 싶었습니다. 당장 게임 이기고 이 빌드를 증명해보고 싶었던 만큼 적당히 사과를 하며 게임을 이어가 보려고 했지만 계속되는 채팅에 그만 저도 참지 못했습니다.
아, fuck you, 뭐 어쩌라는 거야.
그렇게 게임은 임계점을 넘어선 듯 별다른 반격조차 해보지 못한 채 역전을 당해버렸죠. 게임이 끝난 뒤 조금은 허탈한 마음에 그냥 멍하니 점수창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슬슬 꺾일 것만 같았습니다. 빌드고 뭐고 롤 자체의 현타가 좀 온 순간이었죠. 게다가 지난 몇 판 우리의 정복자는 단 한 번도 빛을 내지 못했습니다. 씹쓰레기. 기대했던 시너지 역시 찾아볼 수가 없었죠. 이러니 이쯤에서 저는 그냥 다 끄고 잠이나 자러 갈까 싶었는데, 진정한 망자라면 절대 게임을 지고 가진 않는 법이고, 저런 가시돋친 말들이 때로는 계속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자극제가 되어주기도 했죠. 이제는 오기로 이 비효율에 또 한 번 몸을 던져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판테온과도 친추를 해 서로의 오해를 풀어보려고 했는데요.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의 분노란 늘 그렇듯 서로의 입장 차이에서 발생하는 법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또 무릇 사내 놈들이란 싸우기도 하고 화해도 하고 하는 법. 그렇게 저희는 잠시 대화를 가졌고 끝내 화해를 하는데 실패했습니다. 싫으시대요. 대신 조건이 있다길래 뭔지 물어봤고 전 좋다고 했죠. 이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또다시 다음 판을 향해 나아갔죠. 마스터 이.